저번에 우리가 그 기계설계 얘기를 할 때 아마 그렇게 비춰졌다 그러면은 그건 아니라는 거. 혹시라도
근데 임팩트가 그게 있으니까 그것만 기억을 하지.
나는 그때 그랬잖아. 기계설계 할 수 있습니까? 그래서 당연히 못하지. 우리 설계는 설계를 초점 맞춰가지고 설계는 직무 플러스 기술이야. 그래가지고 야, 애들이 기술은 알고 가더라도 직무를 모르는데 어떻게 설계를 해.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잖아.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내 기술이 그냥 어떻게 보면 기술이 필요 없나?
네.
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 대학 교육 필요해. 근데 이제 내가 말 나온 김에 이거는 얘기하고 싶다. 대학에서 뭐 기술을 가르치든 학문을 가르치든 다 좋아. 다 필요한 내용이긴 한데 지금 우리나라 대학의 수준이, 기술 수준이, 그 대학의 규모라든가 어떤 그런 수준이 내 생각으로는 그보다 더 많은 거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상황이거든. 학생들한테.
예.
대표적으로 나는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은 현장 직무야. 현장 직무.
현장 직무.
어,